일단 안녕들 하시고요. 어서 들어오시고요. 5640, 예, 아직 살짝 덜 찍었고요. 뭐 남겨놓긴 했는데 저기 장대로 돌파하는지 좀, 예, 관찰하셔야 될 것 같고, 나스닥으로 따지면은, 아니 나스닥이 아니고 저거로 그 S&P로 따지면 그냥 저기로는 5600짜리 인데요. 조금 디테일하다 싶으면 5595 정도짜리 지지 나오는지 만약에 맞고 밀리면 보셔야 될 것 같고, 나스닥은 뭐 계속해서 지금 1.618배도 지금 돌파 해놓은 상태라서 뭐 여기서 지금 파동을 어떻게 계산할 수가 없어요. 계속 쐐기 형태로 올라가서 일단은 상단, 예, 추세 상단 자리 대략 한 여기, 예, 880까지, 예, 또 뭐 열어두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지금 700이잖아요. 단기로 그때 그 말씀드린 이 4월 며칠이죠? 4월 20일부터 올라오는 ABC 파동을 그냥 이 C파가 눌림없이 그냥 쐐기로, 예, 갖다 꽂을 수도 있습니다. 21,330, 뭐 지금부터 해봐야 600포밖에 안 남았어요. CPI 때 다 한 방에 찍으러 갈 수도 있는 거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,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앞에 거는 그렇다 치고 여기 6월 25일부터 ABC로 나가는 놈은 818배가 806 정도 자리고, 618배는 지금 넘어섰는데, 지금 뭐 단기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일단은 가장 근거리로, 예, 확인 안 된 자리 630짜리 하고요. 680짜리, 예, 630하고 670 잡아야겠네요. 예, 630, 670 정도 잡아야 되고, 뭐 그 하단 자리로는 뭐 여기까지도 열려 있죠. 400, 430, 예, 거기까지 또 열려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시가랑 지금 제가 안 해놨는데요. 7시가 어디냐? 아우, 다리야. 7시 여기 있네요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아, 또 어디 갔냐? 아. <clears throat> 681짜리네요.
681, 그 다음에 정상가가 659.75, 59.75. 정상가 어디 갔어? 네, 여기 있네요. 그러면 예, 정상가는 테스팅 없었고 시가도 지금 5분봉 상에서 예, 몸통으로 돌파한지라 뭐 한번 내려올 수는 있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올 수는 있을 거고, 고점 갱신이 추가적으로 지금 예, 나오지 않는다고 한 가정하에 예, 계산해보면 예, 1.818배가 딱 정상가 떨어지겠네요. 예, 뭐 여기까지는 한번 눌릴 수도 있다. 여기 매물 때문에 상단 만들어 놓은 거 확인하러 내려 뭐 정확하게 딱 아름답게 찍진 않았는데 뭐 내려 한번 올 수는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630 라인 뭐 조금 지저분한데 차트가요. 예, 그 정도까지도 매물대 테스팅이 한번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면 예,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도 있다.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예, 그 9시에 찍은 고정갱신이 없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상단 자리, 그리고 저기 그 전에 705짜리, 예, 705짜리 깨지는지 먼저 좀 보셔야 되고요. 상단은 700, 그, 뭐였지? 예, 751 정도 돌파되는지 체킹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